바르셀로나 3일차. 우리는 구데기가 되었다. <laughs>
와,
지금 시간은 2시고요. 저희는 2시에 나왔습니다.
여유 있게.
12시에 일어났거든요. <laughs>
할 게 워낙 없어서.
네, 바르셀로나는 어딜 들어가거나 그런 게 아니면 할 게 별로 없어요. 그리고 날씨는 정말 좋아서 사람들 옷차림이 굉장히 가볍네요. 나만 따뜻하게 입고 나왔네.
그러네.
우리 어디 가요?
일단 개선문 한번 가보고.
네, 개선문이 여기도 있대요. 그래서 개선문을 갑니다.
한번 가보자.
어제 왔었던 바르셀로나 대성당에 또 왔어요. 진짜
아, 멋지긴 하다.
멋지네. 정교하게 많이 조각해놨어요.
멋지다.
개선문 앞에 왔거든요. 근데 여기 퍼레이드 같은 거예요. 볼리비아에서 이렇게 와가지고 하는 건가 봐요.
아, 예쁘다.
국기도 볼리비아 국기 흔들면서 볼리비아라고 얘기도 해주셨어. 어떤 분이. 저희는 개선문 앞에 있는 시우타델라 공원에 왔어요. 여기 막 이렇게 양탄자 같은 거 팔아요. 널어놓고. 여기 숲속이라서 공원, 그러니까 여기 공원 안에 사람들이 막 돗자리 같은 거 깔아놓고 누워서 뭐 햇볕도 쬐고 도시락도 먹고 커피도 마시고 어디는 이렇게 파티도 하고 그러고 있네요.
아, 재밌겠네.
되게 좋아 보여요, 여기는. 아주, 아주 일요일의 여유가 담뿍 느껴지는 곳이네.
여기 호수도 있네. 가보자.
그러네. 호수도 있네요.
호수공원이네.
여기 다들 배를 처음 타보나 봐요. 배를 지금 여기 앞에 있는 커플도 배를 거꾸로 잡고 있고요. 남자가 뒤로 가시고 있어요.
아, 뒤로 가시네.
<laughs> 저쪽에 어떤 커플은 나란히 앉아가지고 한쪽씩 잡고 가고 있고요. 아주 재밌는 광경이 많네. 그래서
어,
갈매기가 많다.
갈매기도 새가 많아.
뭐가 내려.
아, 우리 띠누가 지금 노를 젓고 있는데요.
아, 제가 뱃사공이에요? 야!
잘 못하네, 생각보다. <laughs> 멍뚱아!
뭐가?
까르르 까르르.
아, 이게 멈추려나? 일단 익숙해지는 거야, 익숙해.
어쨌든 우리는 보트를 탔어요. 재밌네요.
쓸 수도 있으니까.
Treinta minutos 30분이래요.
30 Treinta minuto.
30분에 6유로면은 한 사람에 3유로씩인 거니까 한국에 비하면 되게 저렴한 것 같아요. 왜냐면 내가 한국에서 볼 때는 진짜 무슨 30분에 2만 원? 막 이렇게 봤단 말이에요. 그 인천 그거 거기 있잖아.
아!
센트럴 파크, 센트럴 공원이지 거기. 띠는 죽네. 되게 힘든가 봐.
야!
하나씩 할래 너랑 나랑 쟤네들처럼? 쟤네들처럼? 띠누가 벽에 갖다 바꿀 것 같아요. 오른쪽만 저으세요. 오른쪽만. 오른쪽만 저으세요. 아니, 오른쪽을 저으라고 똑바로. 띠누가 잘 못하네요. 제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린 지금 바닷가에 다 왔어요. 저번 날에 왔던 그쪽 바닷가고요. 이게 어딨니? 얘가 바르셀로나의 머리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날씨가 너무 좋다 못해 더워요.
가자, 건너자. 야, 진짜 여름이네, 여름. 아니, 왜냐면 내가 오늘 날씨 보니까 가장 높은 기온이 18시야.
아, 지금 시간이야?
여기 거의 이제 제일 더운 시간이 되어 가고 있지.
아, 오히려, 그러니까 이게 햇빛이 너무 뜨거우니까 햇빛이 쫙 내려질 때 이제 그 기온이 살살살 올라가기 시작해서 그 절정이 되는 시간이 있어요. 그래서 되게 더워요, 지금.
아, 더워.
이렇게 입고 온 내가 진짜 약간 사람들이 이상하게 쳐다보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너무 더워요.
와, 진짜.
아, 덥다. 곁땀나.
겨울이 아니야, 이건.
바르셀로나에 엄청 그 바닷가 쪽에 엄청 큰 가재 모형 같은 게 있어요. 그거를 뒤에서 볼 때랑 다르게 앞에서 보면 짠! 얼굴 봐! <laughs>
또 있어.
너무 귀여워, 얼굴이. 오, 여기 바다 쪽에 장이 섰네요. 이거 재밌다. 쭉 장이 있어요. 이렇게. 요 하얀 천막들 다 장이에요. 재밌는 거 많다. 여기서 이렇게 버스킹 공연하나 봐요.
El cuarto de Cuba se cogió candela, se quemó, se quemó. ¡A comer!
아까 그 회색이 돈 냈잖아.
알아, 알아.
여러분, 아, 이게 지중해야.
아,
여러분, 이게 지중해예요. 이게 지중해입니다. 오, 진짜 엄청 예뻐요, 여기. 아, 완벽하다, 진짜.
역시 오랜만에 바다를 보고 싶었는데 아주 만족스럽네.
진짜 너무 예쁘다.
여기서 노을도 쫙 감상하면서.
에.
야, 한국의 인천 바다 같을 때 같다.
아, 요트 떠 있는 거 뭐야? <laughs>
저기도 view가 굉장히 좋다.
와, 와, 근데 이쪽 진짜 예쁘다.
여기,
이쪽이 지금 해가 지고 있으면서 너무 예뻐요. 색깔이 너무. 와, 비치발리볼하고 사람들. 미쳤어.
야, 이거다, 이거는.
여기 여름이네. 하늘이 분홍색이 됐어요. 바다까지 분홍색이 됐어.